신차장의 상가분석 제3편.
일반 신도시 상업지 비율보다 이곳 검단 신도시 상업지 비율이 월등히 적다. 긴 말 드리지 않아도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얼마든지 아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아, 그래요? 아, 감은상인가요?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한번 분위기를 둘러보려고 합니다. 어울림 상권을 지나서 우미린 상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롯데 부지를 지나고 있죠. 저 앞쪽에 보이시는 전면부에 보이는 이점들이 좀 어느 정도 좀 형성이 되어 있는 로뎀타워가 보이실 겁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21년도 준공이 된 로뎀은 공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입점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 상층부에 보시면은 검단 신도시 대표 수학학원 수학의 힘이 입점되어 있죠. 이렇게 네임이 있는 대형 학원이 깃발을 꼽았다는 것은 검단 신도시의 먼 미래까지 보고 입점을 하는 것입니다. 좌측에 보시면 서영 아너시티 플러스가 보이세요. 6층에 보시면 닥터스 피부과가 있습니다. 최고의 전문가 선생님들과 최신 장비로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서 현재 성업 중이십니다. 보시면 서영 아너시티 1층에 어묵집이라든지 미용실 이렇게 그 이외에는 많이 공실들이 많이 비어 있습니다. 이곳은 검단 101역 앞쪽으로 로데오 거리로 들어가는 초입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BM 타워입니다. 1층에 순댓국집하고 우동집이 입점되어 있네요. 이곳이 바로 큰 대로변을 끼고 있는 큰 사거리에 있는 메트로시티 건물입니다. 이곳 메트로시티에는 스타벅스도 지금 입점 예정에 있는 건물인데요. 이곳 메트로시티 4층에 보시면은 다나음 한의원이라고 굉장히 미남 원장님이 계시는 한의원입니다. 굉장히 성업 중이십니다. 자, 이곳은 중신상업지구에서 보면은 남쪽 단지 쪽으로 해가지고 입주가 끝났거나 끝나가는 상황입니다. 우미린과 호반 쪽 상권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거리가 로뎀과 서영 아너시티, ABM 바로 뒤쪽 골목이에요. 이쪽으로 오시면 아까 저희가 한 바퀴 돌아온 건데요. 처음에 저쪽에서 찍었던 로데오 거리 초입입니다. 지금 이곳을 보시면 굉장히 양쪽으로 다 공실이 많습니다. 지하철이 2년 뒤나 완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찾으시는 고객분들도 좀 없을 뿐더러 높은 임대료로 인해서 이쪽을 선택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로뎀타워와 우미린 아파트 정문을 바라보는 상권의 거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부터 이쪽 라인으로 쭉 가면서 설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미린에서 호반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1층에는 간단한 먹거리라든지, 그 다음에 2층에는 미용시설, 3층부터 고층부까지는 학원과 헬스장 이런 운동시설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면 상권들은 좀 많이 활발하게 좀 입점들이 돼 있네요. 보시면 여기 3M타워, 여기도 1층이 굉장히 많이 비어 있습니다. 대로변을 끼고 있는 그 신호등이 이쪽에서 한 300-400m는 걸어가야지만 신호등이 또 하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참 문제 요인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높은 임대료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쪽으로 좀 걸어오니까 끝부분 보니까 신호등이 지금 네 군데로 이렇게 사거리로 나눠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권들이 좀 차 있어요. 또 이 바로 길 건너편에 보시면은 아인시티가 있죠. 이쪽에 미용실 하나 들어와 있고 저쪽 아파트 전면부 쪽으로 대형마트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돌아서 밑에 이면도로 먹자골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면도로 쪽 먹자골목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광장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어울림 상권, 중심 상권으로 봤을 때는 골든스퀘어 앞에 있는 광장과 거의 흡사하지만 규모는 그쪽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어울림 상권이랑 좀 틀린 부분은 거기는 바로 앞에 롯데 부지가 붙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끝쪽으로 롯데 부지에서 먹자골목 상권 끼고 좀 쭉 들어왔을 때 거의 끝부분, 먹자골목의 시장 끝부분에서 시작은 이쪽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들어와서 호반 서밋이 있고 중심 상권, 우미린 뒤쪽 이면도로 상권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직은 공사 중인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의 발길이 좀 없는 편인 것 같아요. 가끔 손님들이 오시면, 자영업 사장님들께서 오시면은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이쪽에 오면은 그럼 이쪽 중심 상권으로 오게 되면은 독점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장사가 대박이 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독점이라는 것은 그만큼의 유동 인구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아직 공사도 하고 있는 곳도 많고 빈 공실도 많이 있고 좀 횡한 편이라서 그만큼의 수요는 좀 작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이쪽 길을 보시면 어울림 상권으로 봤을 때 금호 어울림 바로 건너편에서 시작하는 그 로데오 거리 시작점 있지 않습니까? 그 길이랑 똑같은 지금 길이에요. 똑같은 길인데 현저히 차이가 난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유동인구가 거의 없죠. 거의 전멸입니다. 카페 하나 들어와 있고, 예, 공사 중이고, 로데오 거리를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왔을 때 여기까지가 현재는 형성이 그나마 된 곳으로는 끝입니다. 끝부분입니다. 지금 한 블록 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을 보시면은 굉장히 어두컴컴하고 아직 상가들이 준공 전이기도 하고요. 공사가 아직 끝나지 않은 곳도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을 보면은 정말 금호 어울림 상권이랑 비교를 했을 때 뭐 큰 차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우프라자를 끼고 지금 바깥쪽으로 나와봤는데요. 선우프라자를 보시면은 현재 뷰티 업종 하나, 그다음에 미용실 하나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여기 상권이 잡히려면은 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뭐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뭐 찍을 게 정말 없을 정도로 다 공실이고 공사 중이고 이렇게 돌아봤는데 아무래도 준공이 늦어지고 아직 공사 중인 곳이 많다 보니 문의는 있지만 직접 이렇게 모시고 나와서 보여드리면은 쉽게 선택을 하지 않으십니다. 솔직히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요것도 금호 어울림 상권만큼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그렇게 활성화가 되는 그런 상권이 될 수 있지만은 현재로서는 제가 볼 때는 좀 어렵다. 쉽게 말하면은 상권이 잡히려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장이었습니다.